야, 그 렁냐가 한번 해볼래?
한번? 아,
하다.
좋았어! 좋았어. 끝났으니 좋았어. 폰트 나만 이상하게 보여.
아, 근데 퀄리티 괜찮다.
그래서 애초에 렉도 잘 안, 공장에서 탈출하래. 우리가 지별로 들어왔는데.
나에게 해줘! <laughs>
아이씨.
꾹 누를 수가 있거든.
어, 뭐야. 소리 탐지기.
예!
팡팡팡팡.
야, 꼬우라 수 있는데.
아. 아!
어, 이게 문이 열림.
이런 느낌인 거구나. 뭐 한 거야?
몰라, 이거 내렸어.
얘들아, 손전등 들어. 여기 손전등이다.
신분증 사용해서 넘어와야 돼.
아, 신분증. 달새미.
아, 씨, 가기 싫게 생겼냐.
여기가 탈출구인가 보네. 문이 안 열리고.
아, 저렇게 각 모델로 이렇게
아?
뭐야, 뭐야, 어?
해봐.
뭐야?
누구야?
나 방금 뭐였지?
세 명인데.
어, 뭐야?
와.
뭐야, 저거? 왜?
뭐야, 이것들 나 쳐다보고 있는데?
뭐야?
뭐야? 어, 구덩이가 있네.
여기 있는데?
구덩이 뭐야?
어? 나 화면이 이상해. 어?
왜? 난 아무렇지 않은데?
이상한 애가 나 자꾸 보고 있어. 이상한 애 사라졌는데?
리스야? 야, 일단은 들어가. 어, 뭐야, 너. 어, 뭐야.
세미 형, 세미 형.
어, 왜?
정신력도 필요한 것 같거든, 여기.
정신이야?
얘들아, 구덩이 빠져봐.
어디 갔다 왔어? 어, 깜짝이야. 뭐야?
야, 그냥 구덩이 빠져봐, 달새가. 뭐, 조용해, 뭐.
뭐야, 이거? 우와! 어, 뭐야, 이것들.
세미 형!
왜?
어, 예,
오, 나 탈출했다.
오.
님들 이거 정신력 따으면 괴물이 보이거든?
나 괜찮은데, 정신력이?
돌아다니면 여러 음식들이나 그런 게 있거든?
아, 깜짝이야.
템 누르면은 뭔지 알려줘.
야, 이거 루미큐브 돌리니까 정신력 괜찮아지네.
약간 이런 거 잘 쓰면서 정신력 회복하쇼. 안 그러면 미친다.
오케이. 자, 얘들아, 이제 괴물을 좀 풀어볼까?
아무튼 알았지. 다들 정신력 잘 채우래.
뿌뿌뿌뿌. 어?
정신력이 안 좋나봐.
뭐야, 이거? 어, 얘들아.
뭔가 비밀에서 많다.
여기 문 열렸어. 비밀번호. 이거 뭐야? 오!
<laughs>
진짜, 씨, 깜짝이야. 이것도 뭐야? 오!
뭐야, 이야,
저 뭐야?
뭐야?
이야.
뭐야, 이게? 야, 얘들아, 저게 뭐야? 저게 뭐야? 저게 뭐야?
저게 뭐야? 물러가라 이 악기야!
어!
뭐야?
뭐야, 이게? 어? 뭐야? 너희들 뭐니?
물러가라!
너희들 뭐야? 뭐야, 너희들?
그래서 이게 뭐야?
아, 미칠 것 같아. 가자, 그냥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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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가. 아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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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그냥 가, 가, 어, 가. 그렇지, 가. 어. 미친놈들 같다, 저거. 얘들아, 이거 아닐까?
물러가라!
어, 볼링장이다.
여기 어디지?
야, 한따까리 하실?
야, 괴물이 오고 있어.
던지고.
Nice throw.
우! 이런 게 좀 많은 것 같은데?
오, 야, 이게 뭐야?
어, 누구야, 넌 또? 어? 안녕?
미친놈이 나한테 티베깅해. 볼리곤 맛 좀 봐라! 아, 안 통하네?
패스워드, my high score
야, 여기 있다. 지미. 69528.
69528 6 9 5 뭐라고?
528.
2 8. 됐어.
어.
어, 얘들아, 여기 생물 업데이트.
지미 열쇠.
약점이 볼링공이래, 얘들아.
여기에 열쇠 필요했어.
나이스.
여기 ZORT.
오케이. 아, 이거를 찾으란 게 이거였구나. 자, 하면 돼. 열쇠.
야, 뒤, 뒤.
아, 아파.
Attention, an unexpected electrical problem occurred in our factory.
얘들아?
Please don't panic. Personnel will activate the backup generator in a short time.
Noise detected. Please be quiet in this area.
얘들아, 저게 뭐지? 얘들아! 얘들아!
아니, 노팅이?
뭐야, 저거.
이번이야말로. 아, 이거 밀칠 수도 있어?
와!
안녕?
어. 그냥 나 따라오는 것 같은데? 뭐야, 이것들! 뭐야, 이것들! 미친놈들.